네, 시조 풀이해주는 남자 시풀남. 오늘은 다섯 번째 페이지 첫 번째 시조 대천바다 한가운데 중침 새침 풍덩 빠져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천바다 한가운데 중침 새침 풍덩 빠져 열남은 사공놈이 길넘은 사대로 기꺼여 냈단 말이이셔이다. 니마 니마 열놈이 백말을 할지라도 짐작하여 들으시소. 자, 현대어 한번 풀이를 해보면 대천바다, 저기 지명 대천에 한가운데 중침 새침이 빠졌대요. 뭐 현대어 풀이를 보니까 중간 바늘 조금 아예 가는 것도 아니고 중간 정도 크기의 바늘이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아주 가는 바늘 두 개가 빠졌는데 사공들이 배를 으쌰으쌰 이끌고 가다가 사공들이 길 넘은 사대로 약간 노도 아니고 대충 몽둥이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몽둥이를 모두 둘러대가지고 한꺼번에 으쌰 해가지고 여기 사이에 바늘을 껴서 끄집어낸 적이 있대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뭉툭한 거가 바늘귀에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열 명이 힘을 합쳐가지고 보이지도 않은 바늘을 끄집어냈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겠죠. 허풍에 가까운 얘기겠죠. 자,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있다. 자, 그러면은 말을 함부로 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죠. 그래서 종장에서 니마 니마 열놈이 백말을 할지라도 열 사람이 열 마디씩 해서 백말을 할지라도 짐작하여 들으시옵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말이라고 해서 모두가 진실되고 완벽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짐작하는 게 중요하다. 자, 작자 미상이 되어 있는데 약간 자기에 대해서 모함받았던 그런 억울한 심정을 호소하기 위해서 이러한 거짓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자기에 대한 사실을 조금 더 집중해서 다시 한번 판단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천바다 한가운데 이 정도로 정리하고 다음 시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